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현재 이제 네 시를 향해 가고 있고 장은 종료가 된 상태입니다. 우선 일단은 흥아, 흥아해운 오늘 매매한 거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송홀딩스 종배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대성에너지 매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일단 <laughs> 보여드리고 이제 설명을 할게요. 흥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걱정을 했지만 예상대로 갭이 많이 떠줬고, 어, 근데 왜 빨리 이렇게 했냐면, 정리를 했냐면 이십 퍼센트 가까이는 갈 거라고는 예상은 했지만 얘가 동방한테 역전을 당하면서 이 등주로 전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시초가에 빠르게 정리를 하고 나왔어요. 어, 저는 후속주에서 매매하는 걸 별로 안, 굉장히 안 좋아해가지고 거의 알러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빠르게 정리하고, 왜냐면 갭도 컸기 때문에 그냥 뭐 굳이 정리 안 할 이유가 없다 해서 만족하고 나왔습니다. 물량도 앞에서 잡아놓은 물량이 꽤 컸고, 여기서 잡아놓은 물량이 컸고, 수익률도 커서 수익, 그, 그 수익 금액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기다리다가 어, 돌파 접근을 했습니다. 여기서 잡을 때 무슨 생각이었냐면, 이거 상간다. 이거 오늘도 상간다. 어, 가는 놈이 더, 자, 더 가는 게 국장이니까 이거는 상간다 생각하고, 어, 잡을 때부터 상한가까지 홀딩을 할 생각이었고, 어, 왜냐하면 얘가 이등주잖아요. 그래서 상에서 따라붙기는 좀 찝찝해. 대신에 밑에서 잡아놓으면 수익률이 크니까 홀딩하기 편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오 퍼센트 찍혔어요. 여기서 오 퍼센트, 뭐 여기서 한 사 퍼센트 찍히고 막 그랬는데 그냥 홀딩을 했고, 여기서 쇼부를 걸었습니다. 이게 만약에 상에 가고 다음날 갭이 또 뜬다면 어, 수익률 극대화를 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해볼 만한 싸움이다 해서 여기에서 잡아놓은 물량이 크니까 여기서 잡아도 조금 그래도 수익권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잡아보자 했는데 여기서 전 빨리 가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렇게 슬 눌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자를 때는 무슨 생각이었냐면, 보통 차트들이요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여기 하단부를 이렇게 훼손을 합니다. 가, 가더라도 흥아처럼 죽을, 죽는 거야 뭐 죽으니까 이렇게 훼손을 하는 거고, 다시 가려고 하는 놈들도 보통은 여기를 이렇게 깼다가 올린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아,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 깨는 게 너무 뻔해 보이는데, 응? 이걸 내가 굳이 홀딩을 해야 되냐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 두 가지 시나리오였죠. 깨면 더 산다. 아, 근데 여기서 이미 조금 잡아놔서 더 사는 건 좀 부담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던지자, 그리고 밑에서 내려오면 다시 잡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던졌습니다. 여기서 던지면서 흥아 끝났네가 아니라 이거 어쨌든 상 갈 건데 라고 생각하는 관점은 여전했어요. 근데 왜 중간에 바꿨냐면 여기서의 호가가 굉장히 별로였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또 한빛레이저에서 손절을 하지 않았습니까? 호가 안 좋은데 어? 홀딩하고 있다가 어, 이렇게 돌파 따라 들어가서 두드려 맞았잖아요. 그래서 딱 그때 느낌이 나서 아, 이거 뒤에서도 좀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조심을 뭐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원래 이런 데서나 이런 데서 매, 매수를 한번 찍는데 눌림 매매를 할 때는 어, 굳이 매매 접근을 하지 않았고, 어, 다행히도 어, 뭐냐 두드려 맞을 뻔한 거 그래도 살았습니다. 어, 그 다음에 신송홀딩스는, 신송은요 약간 어떤 느낌이지? 약간 사파 <laughs> 느낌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그냥 앞에 차트를 보고 어, 매매를 한 거고, 얘도 어쨌든 숏 종목이고 이러니까 어, 오히려 좀 금요일날 이 대성, 아니 대성에너지가 아니라 흥아해운 쪽이랑 석유 쪽이 막 난리쳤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종배를 하기에는 조금 오히려 부담이 됐어요. 너무 그 테마랑 가까운데 흥구나 이런 애들은 너무 후속주 느낌이 나고, 그래서 약간 테마가 쇼종목이긴 하지만 약간은 동떨어져 있는 신송을 하는 게 오히려 안전할 수 있겠다 이렇게 봐가지고 접근을 해서 어 원래 사실 여기서 팔까 했는데 이미 수익이 많이 찍혀가지고 종가에 어 좀 더 버텨보지 뭐 하다가 그냥 흥화 대응한다, 대응한다고 다 팔고 나왔고요. 어 대성에너지를 메인으로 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매, 매매를 했는데 사실 여기서도 했어도 된다고 봤어요. 근데 이때는 제가 흥화에 집중을 하고 있어서 굳이 접근을 하지 않았고, 일단 보기는 봤는데 이때 흥, 얘가 굉장히 호가가 유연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다시 재돌파가 나오면은 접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눌림을 잡은 이유는, 저는 오늘 아무리 기술주들이 쌩 난리를 쳐도 저는 오늘 무조건 숏이 맞다고 봤어요. 왜냐하면 제가 주말 내내 그 홍해발 이슈, 중동전쟁 이슈를 계속 팔로우업 했을 때 어, 그 긴장된 게 고조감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무조건 거기에 영향을 받을 것이고 그런 세계적인 패러다임이나 헤게모니에 시장이 반응을 해줄 것이다 라고 그냥 상정을 내려놓고 오늘 시장을 바라봤습니다. 어, 그 굉장히 심각한 뉴스들이 많이 나왔었고 이렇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냥 공격, 여기서는 빨리 안 가면 길게 눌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어, 사실 물량 그렇게 크게 태우지 않았어요. 본 물량이긴 하지만 완전히 몰빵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 그리고 한 가지가 이런 식으로 그냥 추세 타면서 올라오는 애들 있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재돌파를 추세 타면서 시도하는 애들은 조금 빠르게 못 가요, 보통. 왜냐면 이렇게 추세를 대놓고 보여주면 좀 개인들이 많이 타거든요. 이런 추세 하단부 있죠. 여기에 이런 눌림을 찍는단 말이죠, 보통. 이런 데나 이런 데나 이런 데서 자꾸 찍습니다. 그래서 어, 갈 거면 확, 확 빨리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추세를 이렇게 은근히 보여준 것 자체가 좀 눌림을 주겠다라는 의도로 보고 여기서 한 절반 정도 잡고 나머지 물량 태우고 태우고 이제 여기서는 조금 오버베팅을 했어요. 너무 확실해서 어, 좀 오버베팅을 하고 이제 쭉 팔았는데 아 약간 여기서 삽질을 했습니다. 요 buy가 뭐냐면 잘못 잡았어요. 제가 흥아해운이랑 요 대성에너지를 상설정을 해놓고 둘 다 실행을 해놨거든요. 먼저 가는 놈을 잡으려고. 근데 실행을 <laughs> 취소한다는 걸 어, 깜빡했습니다. 여기서는 흥아가 무너진 이상 얘도 상을 잡을 수 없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면은 얘가 상한가 이후에 다 개파락을 했거든요. 여기서도 개파락하고 여기서도 개파락하고 여기도 개파락하고 여기만 이제 한번 띄워주고 이래가지고 이 대성에너지의 상한가는 좀 신뢰가 안 간다 해가지고 안 잡으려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실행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원래 여기서 쭉 홀딩해서 여기까지 다 매도를 걸어놨었는데 이게 먼저 잡히고 그러는 바람에 좀 아, 어? 매수 매도 마크가 멋이 없어졌어요. 원래 여기 딱 셀 하나 딱 찍혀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뭐 빠르게 그냥 잘라내서 이거 영 점 삼 퍼센트 줬습니다. 위에서. 그래서 그냥 어 뭐 의미 없는 매매가 돼서 그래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량도 크고 수, 수익률도 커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고, 오늘 차트 좋은 애들이 좀 많았고 수급이 센 애들이 많았죠. 우선 네오셈도 그렇고 어 일단 안 했습니다. 저 일단 확실한 거는 그 확실히 말씀드릴 거는 기술주 아무것도 안 했어요. 네오셈, 제주반도체 안 했고요. 뭐냐 이거 이거 안 했고요. 이거 여기 이런 데서 한번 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안 했고, 어, 현대공업 이거 당연히 안 했고요. 어, 엔캠도 안 했습니다. 엔캠도 안 했고, 또 엘지 헬로비전 상한가가 갔는데 이것도 안 했습니다. 아, 오늘 되게 반갑긴 하더라고요. 옛날에 이거 수익 많이 봤었는데. 그리고 에이스테크 당연히 안 했고요. 어, 케이엠더블유도 안 했고요. 어, 또 뭐가 있었나? 린드먼 아시아도 안 했습니다. 린드먼 아시아도 안 했고, 어, 이스트소프트 <laughs> 안 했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오늘 오늘 아무것도 기술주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롱이랑 조금이라도 연관 있는 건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한미사이언스를 경영권 분쟁이라 롱숏과 조금 얘가 독립된 종목이라고 봐서 여기 돌파가 나오면 접근을 해볼까 하고 매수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돌파가 안 나와서 얘도 안 했고요. 오늘은 흥아랑 대성에너지만 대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끝냈고, 어, 흥아해운의 상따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파란 선이 이날의 시가거든요. 삼팔구공 삼천팔백구십 원에서 얘가 시작을 했는데 이 시가를 좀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봤습니다. 어, 이 매물대 되게 중요한 매물대인데 여기가 딱 여기 위에서 갭을 이렇게 띄워서 시작을 하는데 정확하게 여기 위에서 띄운다고 이 말이 이게 좀 굉장히 수상적 거 보였어요. 그리고 이렇게까지만 봤을 때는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지랄하는 게 이게 털고 있는 건지 뭐 더 가겠다는 매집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딱 이렇게 시가를 여기를 여기 형성해주면서 강하게 갭을 띄운 걸 보고 어 이거는 결국에 매집이었구나를 생각해, 생각, 암시를 한다고 봤고, 이게 매집이었으면 여기도 다 매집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매집의 강도를 봤을 때 더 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삼팔구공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서 시작한 시가가 어, 의미가 생기려면 상한가에 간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작해서 상으로 마감을 하면 아주 좋은 신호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상에 말, 상으로 마감을 할 것이다 약간 베팅을 한 거죠. 그래서 상으로 마감을 해줌으로써 이날의 시가가 더 의미가 깊어질 것이다. 의미가 더 좋아질 것이다. 어, 이렇게 베팅을 했, 그렇게 뭐냐 시나리오를 짜고 베팅을 한 거고, 그래서 이렇게 좀 이런 눌리면서 잡은 거고요. 어, 그리고 얘가 이거는 한 가지 그냥 제가 매매하면서 자주 보는 건데, 이쯤부터인가를 프로그램이 매매를 얘를 하기 시작했어요. 푸메가 프로그램 매매가 이거를 이제 컨트롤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 여기서부터 이제 얘가 잡아 끌어서 이렇게 올렸단 말이죠. 그리고 상에 박아 넣고도 계속 프로그램이 잔량이 늘어났어요. 프로그램 매수 잔량이, 매수 잔량이 아니라 매수 뭐냐 수량이 계속 늘어났거든요. 그리고 요런 움직임 있죠. 이렇게 되게 희마리 없이 움직이는 거. 계속 막 상에서 풀었는데도, 아이고 어디 갔어? 상에서 풀었는데도 막 너무 과격하게 움직이지 않고 되게 이렇게 심심하게 움직인단 말이죠. 대형주처럼. 이게 어, 프로그램이 컨트롤하는 상한가의 되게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상한가는 대부분의 경우 어, 상으로 마감을 해주는데, 이게 그냥 진짜 프로그램이 어디서부터 관여를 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느 정도 파동을 만들어주고 상한가를 이렇게 닫아줘야, 상한가에 안착을 해줘야, 그리고 상에서 이게 풀면서도 계속 프로그램이 늘어나야 이게 상으로 마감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어, 장 초반부터 끝까지 계속 프로그램이 컨트롤하면서 상으로 마감을 해주는 애들인데, 얘는 그러진 않았지만 어쨌든 여기서 이쯤부터인가 이쯤부터인가가 이제 프로그램이 얘를 컨트롤했고, 어, 요 정도의 파동을 만들고 여기서도 계속 늘어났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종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고 봤고, 상가로 마무리되면은 이 차트는 굉장히 좋은 캔들이 되니까, 이날의 일봉 이, 이 캔들은 굉장히 좋은 캔들이 되니까 상따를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쇼부를 칠만하다. 그래서 여기서 물량을 좀 많이 잡았죠. 굉장히 많이 잡아서 여기서 이제 오늘 다 던진 겁니다. 제가 말을 개떡같이 해가지고 설명이 좀 애매한데, 어, 혹시 질문 있으시면 남겨주시고요. 일단 오늘 저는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수고요.